안녕하세요. 정성쿡 티비입니다. 오늘은 정성쿡의 메뉴를 총괄하시는 이병규 부원장님을 모시고 어, 소곱창 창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쿡 이병규 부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소곱창이 요즘 인기가 많이 있는데 그 소곱창 전수 및 현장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는 부원장님께서 이 인기가 왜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음. 어, 소곱창 인기는 이제 소곱창이라는 메뉴 자체가 그러니까 소 내장 부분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호불호가 갈리는 메뉴였는데, 근데 이제 또 매니아층들이 꾸준하게 좋아하는 메뉴였다가 작년이었죠. 작년에 이제 그 마마무 화사씨가 그 소곱창 먹방을 보여주면서 급작스럽게 인기를 했는데, 이 소곱창이라는 메뉴 자체가 처음에는 거부감이 드는 메뉴긴 하지만 한번 먹고 중독이 되면은 끊을 수 없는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소곱창을 쉽게 접하면서 그 맛을 알기 시작하니까 이거를 끊을 수 없어서 꾸준하게 인기를 가지고 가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소곱창의 인기가 떨어지지 않고 계속 꾸준하게 이어지는 부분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기 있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어, 음식, 외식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초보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네, 그런 초보자분들도 그러면 음.
그렇죠.
소곱창 창업에 대해서 쉽게 음. 하실 수가 있을까요?
어떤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창업을 한다 그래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거를 막무가내 창업을 한다라고 하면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부분이라 그러면은 누구나 다 잘 되겠죠. 잘 안 되는 부분이 그 없을 텐데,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에 대한 지식과 습득만 있으면은 소곱창 창업도 처음 접하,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 접해서 두려움은 있겠지만 그게 어느 정도 숙달이 되고 준비만 철저히 된다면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도 창업하시는 부분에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부원장님이 계시니까 또 잘할 수 있겠죠.
아, 그런 부분 충분히 해드릴 수 있죠, 저희.
그러면 개인 창업하고 프랜차이즈의 차이점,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 부분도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시게 되면은 내가 모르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본사 자체에서 이거를 체계적으로 꾸려주니까 조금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있겠지만, 프랜차이즈 회사 자체 본사하고에 대한 이제 맺어지는 계약 부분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가 한정적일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개인 창업으로 하나의 이 부분에 대해서 기술력을 습득하고 한다 그러면은 우리 집만의 특색 있는 그런 곱창집을 만들 수 있는데, 그리고 내가 시장 조사라든가 전체 전반적인 모든 것을 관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원가적으로 사용하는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개인 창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그 광범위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소곱창집들은 어, 어느 상권 또 어느 고객층을 좀 보고 들어가야 또 좀 창업을 할 때 또 유망할 수 있을지.
음, 그러니까 소곱창 같은 경우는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매니아층들이 찾는 음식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대중성을 띠게끔 많이 퍼진 음식이기 때문에 상권의 규, 그 규약을 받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메인 상권을 들어가도 되고, 또 어떻게 보면 소곱창이라는 거는 이제 특수 상품을 이용해 가지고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상권적으로 조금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 한다 그래도 이 집이 좀 잘하고 맛집이라고 하면은 그거를 이제 찾아와서 먹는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이제 유동인구가 많고 좀 번화한 지역으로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선입견은 버려도 되는 그런 컨셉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소곱창 지금 이 메뉴 업종은 어떤 상권을 들어가더라도 어, 크게 무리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연령대 부분 같은 경우도 아까 그러니까 매니아층, 예전에는 이제 조금 연령층이 있는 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그 부분이었는데 좀 전체적으로 이제 연령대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남녀노소 해가지고 젊은 층들이 오히려 요즘에는 더 찾는 추세가 됐고, 그리고 이제 연세 드신 분들서부터 그냥 골고루 찾다 보니까 그러니까 더욱더 상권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지 않겠죠.
음. 네. 그렇죠.
예, 예.
예, 모두의 음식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제 네.
어, 그렇죠. 예. 예.
어느 가게든 오픈을 하게 되면 인테리어 비용이 좀 들어가기는 하는데 소곱창을 오픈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는지요?
그렇죠. 예. 예. 어, 소곱창 같은 경우는 그런 카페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그런 레스토랑처럼 그렇게 멋들어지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오히려 또 끈뜨는 컨셉이 이제 뉴트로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과 예전 레트로, 그러니까 예전의 복고를 합쳐가지고 그런 분위기로만 가도, 그리고 소곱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래된 느낌의 노포 느낌이 났을 때, 와, 이 집 잘하는구나라는 느낌을 주거든요.
음, 분위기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인테리어에 그렇게 치중을 하기보다는 그냥 다른 부분에서 그거를 한다 그러면은 인테리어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어, 기존에 다른 업종에 하시던 분들이 또 어, 나는 포차하거나 난 또 구이 쪽 뭐 고깃집을 하시던 분들이 소곱창을 조금 이제 생각을 하셨을 때 그러면 어떤 그런 뭐 제약사항이라는 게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예. 예. 음, 아무래도 구워서 불을 이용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불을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매장이라면은 뭐 크게 제약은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곱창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숯불을, 그러니까 고깃집처럼 숯불을 이용하는 부분이 아니라 그냥 가스불로도 그냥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여건만 주어진다면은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국내에 보면 한우하고 육우곱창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에 대한 좀 정확한 좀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예. 이제 한우에 대한 우리나라 토종 그 황소를 얘기하죠. 그 네. 부분이 이제 무조건 좋다라고 하니까 소곱창 역시도 한우 곱창이 좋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소곱창은 반대적으로 이제 육우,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제 수입소 자체를 국내에서 육 개월 이상 키우면은 그게 이제 육우가 되고요.
네. 육우. 네.
그리고 이제 그 새끼를 나지 않은 젖소, 암소라든가 아니면은 그 젖소의 숫소를 이제 육우라고 합니다. 그 부분에서 빼낸 이제 그 곱창을 이제 육우 곱창이라고 하는데, 육우 곱창이 사실 한우 곱창보다도 이제 더 좋다라고 아시는 분들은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한우가 좋으니까 한우 곱창도 한우가 좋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육우 곱창이 한우 곱창보다 쉽게 설명드리면은 두께, 두께라든가 곱창의 크기가 크고, 그리고 곱창의 크기가 크다 보니까 곱이라고 하죠.
음. 예.
곱창의 곱자가 안에 그 창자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거든요.
네.
그 내용물이 이제 현저하게 많이 차 있다 보니까 곱창을 먹었을 때에 대한 그 고소함이라든가 그걸 더 많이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육우 곱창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연육을 많이 안 해도 한우 곱창보다 좀 더 부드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 크기도 크고, 그만큼 크기가 크다 보니까 곱도 많이 들어있고, 그러니까 고소함도 더 나고, 그리고 한우 곱창보다 질김보다는 부드러움이 강하니까 육우 곱창이 더 좋다라고 하죠. 그래서 육우 곱창이 더 비쌉니다.
아, 육우곱창이요?
예, 한우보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차이가?
어, 한우 곱창 가격 대비해가지고 한 삼, 삼분의 일 정도? 예, 삼분의 일 정도의 가격이 육우 곱창이 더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삼분의 일 정도요? 네, 그럼 한우곱창하고 육우곱창의 가격 차이가 삼분의 일 정도 차이가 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정확한 그 시세 정도는 어떻게 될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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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곱창 같은 경우에는 구이용으로 구매를 한다 그러면 이제 한보 기준으로 합니다. 한보라고 하는 거는 소 한 마리를 도축했을 때 한 마리에서 나오는 곱창량을 한보라고 하고요. 한보 양은 대체적으로 한 십오 킬로그램에서 십육 킬로그램 정도 사이가 많이 나오고요. 그랬을 때 이제 한우 곱창 같은 경우가 일 킬로그램 그 매매 단가가 보통 한 만 천 원에서 좀 만 삼천 원 사이로 이제 왔다 갔다 한다고 하면은 육우 같은 경우가 한 만 삼천 원대에서 만 육천 원대 사이로 그 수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아, 그러면 지금 현재 곱창을 되게 구하기 쉽지 않다고 좀 얘기하는데 지금 현재는 좀 어떨까요?
예, 예. 어, 지금은 어, 좀 어느 정도 풀렸어요.
네. 아,
그러니까 또 여기서 화사씨가 나오는데, 화사씨가 방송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곱창이 이제 붐이 일었잖아요.
나, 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수급보다도 그거를 이제 드시는 고객들이 많다 보니까 수급량에 비해서 이게 이제 뭐라 그럴까, 이게 깔리는 부분에 대한 곱창이 적다 보니까 곱창을 먹기 위해서 소를 도축을 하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소를 도축해가지고 나오는 곱창을 판매를 하는 부분인데, 응? 곱창 수급이 오히려 그 소는 이제 도축하는 양이 한정돼 있는데 곱창이 이제 조금 많이 이제 수급하기가 어려웠던 부분인데 지금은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완화돼가지고, 그리고 수급하기는 충분히 그 충분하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완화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곱창이 양이 없다 보니까, 곱창 양이 현저하게 적다 보니까 곱창 가격도 이제 올랐던 추세거든요. 근데 지금은 곱창 가격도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만 천 원대에서, 그러니까 한우 곱창에 대해서입니다.
네.
만 천 원에서 만 삼천 원대 유지를 하고 있고, 그때 올랐을 때는 한우 곱창 같은 경우가 키로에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대까지도 오른 적이 있었어요.
만 삼천 원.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화를 찾았죠. 예.
아, 그러면 지금 가격도 이제 좀 안정화를 찾은 상황이고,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소곱창집을 전환하거나 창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없이 수급을 받으신 데는 문제가 없다고.
예.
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판매 가격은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를 받아야 되는 게?
아주 핵심적인 거 질문하셨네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판매 가격이 있어야지 또 매출이 있고 소득이 있어야지 이제 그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남는지를 보고 이 이제 업종에 도전을 하실 텐데요. 지금 곱창을 판매하는 가격이 예전에는 대략적으로 음, 일 인분에 이제 백팔십 그램 정도를 내줬을 때 한 만 오천 원대에서 만 팔천 원대 판매 가격을 형성을 했었어요.
네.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더 화사씨에 대해서 <laughs> 얘기하겠지만, 화사씨가 나오면서 곱창 대란이 일면서 곱창 수급이 안 되다 보니까 곱창 원가가 아까 올랐다 그랬잖아요.
예.
곱창 원가가 오르다 보니까 곱창이 모자, 모자르니까 판매 가격도 그때 오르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체적으로 만 오천 원대에서 만 팔천 원대 판매가를 형성하던 게 지금은 보통 만 팔천 원대에서 이만 이천 원대 형성을 이루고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지금 곱창 가격은 또 안정화를 찾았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판매 가격은 조금 더 오른 상태에서 판매 가격을 형성하다 보니까 곱창 장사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상황이죠. 예.
아, 오히려 그 상황이 어, 판매가는 올라갔는데 또 안정화되면서 수급이 안정화되면서 가격이 어, 원가가 내려가면서 조금 더 그 점주님 입장에서는 좀 판매 수익이 조금 더 좋아지는 상황이 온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예.
아, 그러면 그 손님께 나가는 이제 곱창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예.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부위들도 있는데 굉장히 그 소 부산물들을 받았을 때 그러면 점주님들이 이거를 초반에 어떻게 손님들한테까지 내주는 과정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걸 좀, 좀 단계별로 좀 상결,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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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일단은 곱창 같은 경우는 다른 거 없습니다.
네.
요즘에 같은 경우에는 그때 곱창 수급이 안 되다 보니까 수입곱들도 많이 들어왔어요. 수입곱들도 많이 들어오고 손질 못 하시는 그런 점주님들이 있다 보니까 또 찐곱창이라고 쪄가지고 아예 원팩 시스템으로 돼서 나오는 곱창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곱창 같은 경우는 온도에 민감하고 그리고 소의 부산물 부분이기 때문에 또 쉽게 변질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손질을 잘못해버리면 질긴 식감이라든가 그리고 쓴맛을 내는 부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곱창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점주님들이 준비하시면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은 곱창에 대한 선도, 그리고 곱창이 얼마나 신선한 곱창이냐.
음,
고기들도 마찬가지고 육류나 그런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이 내장 부분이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선도 좋은 곱창을 수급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장사할 때 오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그 좋은 곱창을 가지고 얼마만큼 연육을 해서 좀 더 부드럽게 만들고 손질을 어떻게 해가지고 로스를 최소화시키느냐에 따라서 장사하시는 점주님들이 조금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겠죠.
네. 여기 곱창이 이제 준비가 됐는데요.
예, 초벌 구이돼서 나온 곱창이 여기 있죠.
네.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오늘 준비한 곱창은 모둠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여기 보면 이제 빨갛게 나오는 부위가 있는데 이게 익으면 이제 이렇게 고기처럼 보이거든요. 고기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보입니다. 요거를 이제 염통이라고 그러죠. 이 염통이라고 하는 거는 소의 심장, 심장 부분을 얘기하고요.
아, 염통.
그리고 아까 저희가 열심히 떠들었던 곱창이 이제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나오는 부분을 있거든요.
아, 네.
곱창, 음?
네.
곱창이라고 하는 거는 소의 소창을 곱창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소창을요.
소창을 곱창이라고 하면 되고, 그리고 곱창 같은 경우 요쪽 가운데 쪽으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안에 내용물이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내용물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곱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창자 안에 있는 곱하고 같이 해서 곱창이라고 하는 거고요.
아, 네.
그리고 요쪽에 보면은 이제 대창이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큰 거.
대창이라고 해가지고 소의 큰 창자를 이제 대창이라고 하는 거죠.
음.
요 부분이 대창입니다. 대창이고, 그 다음이 이제 소의 요 부분, 가장 비싼 부분이에요.
아, 이 부분이 제일 가- 가장 비싸다고.
예, 비, 비싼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소의 소위, 아, 그렇죠.
그래서 조금 있네요.
아, 많이 준비했어야 되는데 <laughs> 조금밖에 준비를 못했어요.
네.
비싸서. 자, 요 부분은 이제 양이라고 합니다. 양. 양이라고 해가지고 소의 첫 번째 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뭐라 그럴까, 이제 요즘 곱창집 부분뿐만이 아니라 양대창구이집이라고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양대창구이.
양대창구이라고 했을 때 양대창은 뭐냐면은 요 소의 첫 번째 위 양하고 요거 대창, 대창을 합쳐서 양대창, 양대창 해서 양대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마지막으로 준비된 게 요거는 이제 막창.
창이라고 하는군요.
소의 네 번째 위를 얘기합니다. 네 번째 위를 이제 막창이라고 하고, 돼지 같은 경우에는 항문 뒤쪽에 붙은 거를 이제 막창이라고 하는데, 소 같은 경우는 소 위는 네 개가 있잖아요.
네.
네 개가 있어서 첫 번째 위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양, 양이라 그러고, 두 번째 위도 양이라 그래요.
양. 네.
근데 그 모양이 벌집처럼 생겼다 그래서 벌집양이라 그러고, 세 번째 위 같은 경우는 이제 천엽이라고 하는데, 천엽은 곱창 시키면은 서비스로 많이 줄 겁니다.
네.
그냥 뭐라 그럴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천엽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행주같이, 응? 좀 겉보기에는 검은색에 어, 그냥 행주 걸레같이 나오는데, 근데 씹으면은 상당히 쫄깃하면서 맛이 상당히 좋아요.
아, 검은색, 검은색 그 얘기를 말씀하신 거죠? 네네. <laughs> 그쵸. 네. 네.
그게 이제 세 번째 위가 되고, 네 번째 위가 여기 있는 막창.
아, 그게 세 번째 위였군요. 네. 막창.
그리고 막창인데 이게 바로 보면은 약간 붉은 빛을 띄어요. 그래서 홍창이라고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
음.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아, 저는 딴 데보다 이 소 기름에 이 구워진 이 감자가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예. 음. 자, 먼저 드실 때는 염통 같은 경우는 핏기만 가셔도 드시면 되거든요.
네.
드시면은 이제 고기 맛이 날 거예요. 한번 염통 먼저 한번 드셔보시죠.
아, 이거 먹고 이제 맛도 평가하면, 아, 여기 앞에 저희가 만든 특제 소스 있으니까, 네, 소스 있으니까 한번 찍어서 원하시는 대로 네, 드시면 될 겁니다. 음, 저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시면은 아시겠지만 고기 먹는 그런 식감이 나실 거예요, 염통은.
네. 네.
그래가지고 염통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곱창이나 내장통 못 드시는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거든요.
네. 계속 익어지니까 약간 얘네들은 쪼그라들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창 안에 있는 그거는 이제 곱이라기보다는 약간의 소 지방, 그러니까 기름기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구워지면서 좀 녹아내릴 거예요.
네. 네. 아. 네.
근데 그 소 기름 자체가 구워지면서 이제 고소한 맛을 더 내주거든요.
네.
그래서 양대창집에서 양하고 대창을 대체적으로 같이 해서 하는 게, 양 같은 경우는 비싸지만 쫄깃한 식감은 상당히 좋은 재료긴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기름기가 조금 없다 보니까 조금 부드러움이 없는데, 대창하고 그거 했을 때 대창의 기름이 양에 묻어지면서 더 맛있게 양을 먹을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양대창을 같이 합쳐서 파는 경우가 그래서 이제 같이 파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 지금 이거는 모듬인데, 지금 이 양이 그러면 거진, 거진 일 인분 양인가요?
그래서 예, 예. 아, 지금 이게 일 인분에 이렇게 많이 주면은, 예, 가게 문 닫아야 됩니다.
그쵸? <laughs> 어쩐지 많아서.
예, 지금 이 정도 양 되면은 거의 이제 한 삼 인분 정도?
삼 인분이요?
예, 삼 인분 정도 되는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거는 말 그대로 대창, 곱창, 막창, 양, 염통 부분만 해줬기 때문에 요런데, 이제 여기에 부수적으로 이제 야채라든가 야채 같은 거 이제 같이 구워 먹을 수 있는 야채라든가 버섯 같은 거를 이제 올려주면은 훨씬 더 푸짐하게 보일 수 있겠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오늘은 곱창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이 정도 올린 거는 거죠.
예. 아, 그렇죠. 예.
네. 이렇게 오늘 이병규 부원장님과 함께 소곱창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여러 방면으로 좀 알아봤는데요. 소곱창을 또 오픈을 하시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좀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다면은 저희 정성쿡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어, 언제든지 연락만 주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요 방송 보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